미스터트롯 이 최수호 팬클럽과 힘을 합쳐 서울대 어린이병원에 기부. 최수호, 그 이름은 이제 많은 사람들에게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 하나의 희망과 사랑의 상징으로 자리 잡았다. 그는 티비조선의 인기 프로그램인 미스터트롯 이에서 그 독특한 목소리와 진지한 모습으로 많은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그러나 그가 보여주는 모습은 단순한 무대 위의 퍼포먼스에 그치지 않는다. 그의 진정성과 따뜻한 마음은 무대 밖에서도 여실히 드러난다. 최근 그는 자신의 팬클럽 수방사와 함께 서울대학교 어린이병원에 기부금을 전달하며 진정한 의미의 선한 영향력을 펼쳤다. 이 기부는 단순히 기부금을 나누는 행위 이상의 깊은 의미를 내포하고 있다. 팬클럽과의 특별한 연대. 이번 기부는 단순히 최수호 한 명의 마음에서 비롯된 것이 아니다. 그가 소속된 팬클럽 수방사는 그의 생일을 기념해 함께 기부금을 마련했다. 이러한 팬클럽과의 협력은 단순한 팬스타 관계를 넘어서 서로가 하나가 되어 큰 목표를 이루어가는 과정이었다. 팬들은 최수호의 음악을 사랑하며 그를 지지하는 사람들이다. 그러나 그들이 보여주는 진정성은 단순히 팬으로서의 사랑을 넘어서 그가 세운 가치관과 뜻에 동참하고 싶다는 열망으로 가득 차 있다. 팬들이 자발적으로 기부에 동참한 것은 그들의 마음이 고스란히 최수호와 맞닿아 있다는 증거이며 그가 그들에게 얼마나 큰 영향을 미쳤는지 알 수 있다. 미스터트롯 이와 최수호의 변화. 최수호가 미스터트롯 이에 출연하게 된 계기는 그에게 있어 음악적 도전이자 개인적인 성장의 시간이었을 것이다. 그의 목소리는 단순히 트로트 장르에 국한되지 않고 진심을 담아낸 감동적인 메시지를 전하는 통로가 되었다. 그는 프로그램을 통해 팬들에게 더 가까이 다가갔고 그의 진솔한 태도와 꾸밈없는 모습은 많은 이들에게 큰 위로가 되었다. 그가 보여준 모습은 단순히 노래 실력만이 아닌 사람으로서의 깊이 있는 성찰을 담고 있었다. 이러한 변화는 그가 팬들과의 유대감을 더욱 깊게 만들었고 그가 팬들에게 선물하고 싶은 것이 무엇인지를 고민하게 했다. 서울대학교 어린이병원에 대한 의미. 서울대학교 어린이병원에 전달된 기부금은 그저 단순한 금전적인 지원에 그치지 않는다. 이 기부는 말 그대로 한 줄기의 빛이 어둠 속의 길을 비추듯 사회적 약자, 특히 치료가 필요한 소아 환자들에게 희망의 손길을 내민다. 물질적인 지원을 넘어서는 깊은 의미를 담고 있는 이 기부는 그들이 겪고 있는 고통과 절망 속에서 다시 한번 희망을 발견하게 해주는 소중한 선물이 될 것이다.
어린이들은 아직 삶의 많은 것을 배우고 경험하기 전 그들의 미래가 무궁무진하게 펼쳐져야 할 시기다. 그런데 병원이라는 차가운 환경에서 치료를 받으며 그들의 꿈이 어두운 그림자에 가려진다면 그 마음은 얼마나 무겁고 힘들까? 이 기부는 바로 그런 어린이들에게 꿈을 다시 꺼내게 하고 희망을 품게 해주는 중요한 역할을 한다. 기부가 이루어졌다는 사실 하나만으로도 어린이들은 세상의 많은 사람들이 자신들을 지켜보고 있고 그들을 응원하고 있다는 따뜻한 메시지를 받을 것이다. 너는 혼자가 아니다라는 그 말은 단순한 위로를 넘어서 그들에게 강력한 힘이 될 수 있다. 그것은 어린이들에게 용기와 회복력을 심어주고 그들이 앞으로 더 큰 꿈을 이룰 수 있도록 하는 강력한 동기부여가 될 것이다. 어린이들이 겪는 질병은 단순히 신체적인 고통을 넘어서 마음의 상처를 남기기도 한다. 그들에게 필요한 것은 단순한 치료가 아니라 자신이 세상의 중심에 있다는 믿음과 사랑이다. 이 기부는 그들에게 사랑과 관심이 가득 차 있다는 것을 느끼게 해준다. 최수호와 팬들이 보여준 사랑은 작은 손길 하나하나가 모여 큰 변화를 만들어내는 힘이 된다는 사실을 입증한다. 기부금이 단순히 금전적인 가치만을 지닌 것이 아니라 그 속에 담긴 따뜻한 마음이 어린이들에게 큰 희망과 치유의 힘을 제공하게 된다. 또한 이 기부는 그저 도움을 주는 것을 넘어서 사회가 함께 나누는 진정한 의미의 공동체 정신을 보여준다. 최수호와 팬들이 이 기부를 통해 사회적 약자들을 향한 깊은 애정을 표현한 것처럼 우리는 모두가 함께 손을 맞잡고 더 나은 세상을 만들 수 있다는 메시지를 전달한다. 최수호는 그가 가진 영향력을 통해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은 나누는 것이라는 진리를 실천하고 있으며 그가 보여주는 선한 영향력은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더 커져서 세상 곳곳에 따뜻한 변화를 가져올 것이다. 최수호와 팬들의 기부가 어린이들에게 전하는 메시지는 단순히 치료비를 지원하는 차원을 넘어서 그들이 다시 일어설 수 있도록 돕는 큰 힘이 될 것이다. 결국 이 기부는 물질적 도움을 넘어서 어린이들에게 희망의 불씨를 심어주는 아주 특별한 선물이다. 기부의 본질, 나누는 것. 기부란 단순히 돈을 주는 행위가 아니다. 그것은 자신의 가치를 타인에게 나누어 주는 것이다. 최수호가 기부를 결심한 것은 그의 음악 인생에서 쌓은 것들을 세상과 나누고 싶은 마음에서 비롯되었을 것이다. 그는 자신이 받은 사랑을 이제는 자신보다 더 어려운 처지에 있는 사람들에게 돌려주고 싶은 마음을 가지고 있다. 그의 기부는 이기적인 마음에서 나온 것이 아니라 나누는 것의 본질을 실현하고자 하는 진심에서 나왔다.
그리고 그것은 팬들과 함께 이루어낸 일이다. 팬들은 단순히 최수호의 음악을 듣고 그의 무대에서 감동을 받는 것을 넘어서 그와 함께 사회적인 가치를 만들어가고 있다는 자부심을 느낄 것이다. 최수호의 선행, 진정성이란 무엇인가? 최수호의 기부가 특별한 이유는 그가 단지 유명한 가수이기 때문만은 아니다. 그가 진정성 있는 마음으로 선행을 실천하는 모습은 많은 이들에게 큰 울림을 주었다. 오늘날 연예인들이 기부나 선행을 하는 모습은 드물지 않지만 그 선행을 통해 전해지는 진심의 깊이는 그들의 인기와 관계없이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인다. 최수호의 기부는 단순히 돈의 액수나 그가 기부한 병원의 이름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다. 그의 기부는 그가 음악을 통해 얻은 인기를 그가 사랑하는 사람들, 즉 팬들과 함께 세상에 나누는 진정성의 발현이다. 최수호의 기부는 단지 한 명의 가수의 선행으로 보기에는 그 의미가 너무나 크다. 그것은 그의 팬들과 함께 이루어낸 사회적 기여이며 그가 가진 진정성과 사랑을 나누려는 그의 깊은 의지를 보여준다. 이유, 왜? 라는 질문에 대한 답은 간단하다. 그는 자신이 받은 사랑을 되돌려주고 싶은 마음, 그리고 그 사랑을 세상에 전하고 싶은 마음으로 기부를 결심한 것이다. 그가 서울대학교 어린이병원에 전달한 기부금은 단지 금전적인 의미를 넘어서 수많은 어린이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선사하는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다. 최수호의 기부는 이제 그의 팬들뿐만 아니라 이 사회 전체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다. 그의 기부는 우리가 사랑과 나눔을 실천할 때 세상은 더 따뜻해질 수 있음을 보여주는 진정한 사례이다. 최수호의 기부 소식은 팬들뿐만 아니라 대중과 언론에서 큰 반향을 일으켰다. 팬들은 그의 따뜻한 마음에 감동을 받았고 언론은 그의 선행을 진심 어린 행동으로 극찬했다. 팬들의 감동적인 반응. 최수호의 팬들은 이번 기부 소식에 대해 가수로서만이 아닌 한 사람으로서 존경스럽다며 그를 향한 애정을 더욱 깊게 표현했다. 한 팬은 최수호의 음악을 사랑하고 그를 지지하는 이유가 바로 이런 마음씨 때문이라며 이번 기부가 그저 금전적인 지원을 넘어서 진정한 나눔의 의미를 담고 있어 너무 자랑스럽다는 댓글을 남겼다. 또 다른 팬은 그의 생일을 기념해 팬들과 함께 이렇게 의미 있는 일을 했다는 점이 너무 멋지다며 그의 선행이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영향을 미칠 것 같다고 말했다. 팬들 사이에서는 최수호의 따뜻한 마음을 본받아 우리도 주변을 도와야겠다는 자발적인 나눔의 움직임이 일고 있다.
언론의 찬사. 언론에서는 최수호의 기부 행위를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연예인의 모범적인 사례라고 평가하며 그의 선행을 크게 다루었다. 한 매체는 단순한 기부를 넘어서 팬들과의 협력으로 이루어진 이 기부는 팬스타 관계를 넘어서 사람들 간의 진정한 연대감을 보여준다며 최수호는 음악뿐만 아니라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진정성 있는 인물이라고 전했다. 또 다른 언론은 최수호의 기부는 그가 어떤 가수인지 그리고 그가 가진 진정한 마음을 보여주는 사례라며 이번 기부가 어린이들에게 희망의 등불이 되어줄 것이라는 칭찬을 아끼지 않았다. 기부가 전하는 긍정적인 메시지. 최수호의 기부가 대중과 언론에서 큰 호평을 받은 이유는 그가 단지 유명인이어서가 아니다. 그의 선행은 그가 진심으로 다른 사람들을 돕고 싶다는 마음에서 비롯되었기 때문이다. 팬들과의 진정한 연대감을 바탕으로 이루어진 기부는 그 자체로 따뜻한 감동을 불러일으켰다. 사랑은 나누는 것이라는 메시지를 실천하며 최수호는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모습으로 더욱 많은 이들에게 좋은 영향을 미치고 있다. 이번 기부는 그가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사회의 긍정적인 변화를 만들어가겠다는 의지를 확인시켜주는 중요한 사례로 평가된다.